자, 22번. 자, 브랜드인데, 자, 무슨 브랜드냐? 자, 이런 브랜드래. 자, fail to 뭐뭐하지 못하다, 실패하다. 자, grow 성장하다 또는 develop 발전하다. 성장하고 발전하는데 실패한 브랜드가 있나 봐. 그 브랜드는 주어, 그 브랜드는 그들의 relevance 적합성을 잃는데. 즉 적합성을 잃지 않으려면 성장과 발전을 수용해야 한다는 명제가 나오지. 성장과 발전에 실패하는 브랜드는 적합성을 잃는다. 즉 적합성이 있어야 성장과 발전을 브랜드가 할 수 있다. 자, think 생각하래. 동사. 뭐에 대해서? 어떤 사람이냐면 너가 알고 있는 사람인데 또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한번 fast track. 자, 여기서 fast track이 뭐 빠른 길 해도 되고 뭐 여기서 승진가도, 빠른 길 승진가도가 뭐냐면 승진 빨리 할 수 있다고. 너의 회사에서 지금 <clears throat> 아주 빠른 궤도로, 빠른 길로 승진 가도로 한번 있었던 그런 사람을 한번 생각해 보재. 그러면 자, 여기서 who 누구든 자, 더 이상 회사를 안 다니는 거지. 최악의 경우에 더 나쁘게는 자, 나타난대. 어떻게 나타나냐면 자, to have 가진 것처럼 보인대. 자, hit a plateau in his her career 이러면 요거를 좀 외우기 좀 불편할 텐데 자, hit a plateau 이게 자, 정체기에 들다야. 자, 위에 stagnation 이게 바로 정체야. 얘는 정체고. 그럼 그나 그녀의 직업에서 자, 정체기에 드는 것을 가진 것처럼 보인대. 그럼 요건 크게 자, 요 either를 보시고 자, 더 이상 회사 안 다니는 사람 또는 either A or 최악에는 최악의 worse의 최악에는 정체기에 든 사람처럼 보이는 누군가를 한번 생각해 보래. 자, 여기서 또 자, 여기까지 끊고 자, assume 가정한대. 자, 여기 that절 접속사 that 생략. 그나 그녀가 자, 야망 있는 move 여기서 행동으로 쓰였어. 뜻이 행동.
움직임도 괜찮아. 야망 있는 어떤 움직임을 만들지 않는다고 한번 가정을 하면, 자, 여기를 자, 독립분사구문처럼 해석을 해야 되는데 assuming that 이게 지금 가정하면 이런 뜻이야. considering that 요런 거 비슷해. 자, 야망찬 어떤 행동을 만약에 안 한다고 한번 가정을 한번 해보지. 자, more often than not 이건 뭐 대개고. 자, 그럼 이런 개인들은, 이런 사람들은 희생자래. 자, having failed 실패한 거야. 자, 실패한 거에 희생자래. 근데 to stay relevant 적합하게 stay 머물기 위해서 머무는데 실패한 거지. 또는 그리고 advance 발전이야. 그나 그녀의 industry 산업에서 자기 분야겠지. 그런 분야에서 발전을 embrace 포옹하는 거, 발전을 그럼 갖는다는 거지. 발전을 지금 껴안는 거에 대해서도 지금 실패한 거래. 저 전체적으로 봤을 때 fail은 to부정사가 fail 다음에 to부정사가 이렇게 두 개 온 거고 요게 병렬 연결이고 지금 having failed는 왜 having pp를 썼냐? 지금 여기 있는 is 있지. 둘의 시제를 보는 거야. 자, 실패한 게 먼저인지 희생양이 된 게 먼저인지. 그래서 여기 잘 써놨잖아. 자, 현재 희생자고 과거의 적합성을 유지하고 발전을 표현하는데 실패했어. 그러고 나서 희생자가 생긴 거야. 자, having pp는 언제 써? 동명사의 완료형이야. 완료형. 과거 완료라고 생각을 하면 돼. 과거보다 더 과거가 뭐야? 과거 완료잖아. 그러면 그냥 ing 동명사 있잖아. 요거보다 더 앞선 시제를 쓰려면은 having pp를 쓰는 거야. 근데 뭐보다 앞선 시제? 여기 있는 본동사. 본동사보다 진짜 본래 동사보다 앞서다. 내가 더 앞서. 그러면 having pp 쓰면 됩니다. 이게 동명사야. 이게 동명사야. 다음 think about 생각해보래. 또 임팩트 영향에 대해서 한번 생각 한번 해보래. 무슨 영향이냐면 자, 개인적인 computing technology 자기 기술이 있나봐. 컴퓨터 기술이 있나봐. 개인적인 기술이 자, 가지는 어떤 영향이 있대. 그걸 한번 생각해보래. 어디에서 가져 근데? On the first wave of executive leadership. 자, 간부 리더십이지. 여기서 뭐 경영 지도자 이러는데 어쨌든 되게 좋은 자리야. 경영 지도자의 first wave. 첫 번째 어떤 물결에서 지금 아, 경영 지도자가 지금 될라 그래 처음으로. 근데 거기서 지금 개인적인 컴퓨터 기술의 영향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래. 근데 이 또 경영 지도자는 자, 얘가 또 꾸며야겠네. Exposed to the technology. 얘가 얘를 또 꾸며야 돼. 자, 노출된 건데 어디에? 그 기술에. 그 기술이 뭐야? 컴퓨터 기술 있지, 지금. 개인적인 컴퓨터 기술. 그 컴퓨터 기술에 노출된 경영 지도자의 첫 물결에서, 그런 자리에서 개인적인 컴퓨터 기술이 가지는 어떤 영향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지. 그러면 더 읽어야 돼. 그러면 those who 뭐뭐하는 사람들. 자, 그럼 여기까지 끊으시고, 자, 기술을 embrace 포옹했어, 껴안았어. 기술을 받아들인 사람들은, 주어, 기술을 받아들인 사람들은 할 수 있었대. integrate 통합할 수 있었대. 자, 그 기술을 뭐로 통합할 수 있어? 그들의 일의 스타일로. 그리고 excel 능가하다야. 여기선 또 탁월하다로 쓸 수도 있지. 탁월하다, 능가하다. 탁월할 수 있었대. 기술을 받아들인 사람들은. 또 those who 뭐뭐한 사람들이냐면 여러 번, 많은, many times 여러 번 저항한 사람들 있지. 그 기술에 대해서 저항했어. 그런 사람들은 거의 기회를 가질 수 없었어. 무슨 기회? 발전할 수 있는 기회. 뭘 발전시켜? 그들의 직업을, 그들의 경력을 발전시킬 수 있는 기회가 또 없었던 거야. 그리고 많은 경우에 자, 궁극적으로 let go 사라지다. 자, let go가 사라지다야. 자, 사라질 수 있었대. Be let go 여기 써있네. 사라지게 되다. 자, 자, ultimately 궁극적으로. 자, 궁극적으로 사라지게 될 수 있었대. 뭘 통해서? 초기에 은퇴해서. 아, 은퇴를 해야 되나 봐. 뭐 하는데? 실패해서. 뭘 실패해서? 적합성을 머무르는 거. 적합성을 유지하는 거. 그리고 그들의 능력을 업데이트 시키는 거. 거기에 실패를 해가지고 결국은 은퇴를 한대. 자, 결국 변화를 받아들여야 돼. 안 그러면 은퇴하는 거야. 그지? 지금 뭐 회사가 지금 다 QR코드 찍고 회사를 출근하는데 자기 혼자 옆에다가 A4 용지에다가 최세열 출근 7월 며칠 뭐 이렇게 하면서 쓰면은 그게 말이 안 되잖아? 약간 그런 거 생각하면 돼.